제가 그래도 전통적으로 LG전에서는 제가 직관한 것 중에 한 번도 진 적 없거든요. 또 오늘 LG 잡고 3연승? LG전 스윕합시다. 아, 저기 서포터즈 보이세요? 초가성비 페트. 야구장은 1리터 미만 맥주만 돼요. 안전상 이유로.
119에 신고하고 자동 심장 충격기 좀 가지고 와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손 깍지를 끼고 손끝을 올린 상태 하고 정중앙에 손끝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경기장에 계신 관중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볼 때는 그 실책으로 2점 났거든요. 오늘 개 털릴 것 같은데. <laughs> LG전에 한 번도 진 적 없거든요. 아, 씨발 이게 말이 되나.
역시 서 교수님 안타 치셨죠? 서 교수님 지금 완전 14시즌 키움 시절이에요 지금.
자, 남성분들 자, 이번엔 다 같이
진짜 김호령 선수는 정말 하나 쳤으면 좋겠거든요. 진짜로? 아, 우와. 기아 챔피언스필드 잘 놀다 갑니다. LG전 거의 무패 확실하고 설마 이거 역전 당하겠습니까? 아무튼 기아 챔피언스필드 잘 놀다 갑니다. LG전 스윕 미리 축하하고 다음에 또 직관 언젠가 오겠죠? 당분간 못 올 것 같아요. <laughs> 재밌게 놀다 갑니다. 아, 얘가 얘구나.
했어, 머리?
아, 뭔가 그 백화점 명품관처럼 좀 프라이빗하게 하구만.
근데 영상 찍기는 여기가 좋네. 좋다. 괜찮은데? 찍기에는 원정석이 좋네. 맞네. 야, 박찬호 팬서비스 엄청 좋아. 아니 진짜로 엄청 많은데요? 이렇게 야구가 광주 시민들한테는 어마어마하게 인기가 많네요. 물론 다른 구장도 그렇겠지만 정말 대단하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유니폼을 샀거든요. 이쁘죠? 샀거든요? 햄버거보다 나을 것 같아가지고. 네. 그나저나 1회 초인데 윤영철 오늘 선발인데 3점 맞았거든요. 이기겠죠? 저는 왜냐면은 KT 왔을 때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서 무조건 잘. 나이스! 오!
던져보지. 던져보지. 아.
제가 볼 땐 질 것 같아요. 일단 졸라 에러 타이거즈. 야, 이걸 비판을 한다고?
아무도 아니었어?
본심 유지요! 아워! 나이스! 그래, 3점은 충분히 이겨.
야, 뭐가 급해서 속을 치냐.
아니 왜 이래 건들지 근데? 아, 괜찮아. 3회야 3회. 오늘 병살 <laughs> 타이거즈네. 오늘 병살 타이거즈야. 김도영 홈런! 우와! 오, 최형우! 오, 최형우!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에세야 홈런! 에세야 홈런! 진짜 많이 아픈데? 아.
와! 나이스! 2안타! 아휴, 이쁘긴 해. 결국 또 이거 먹는데 제가 볼 때는 치킨보다 이게 훨씬 낫거든요. 아주 좋습니다. 확실히 야구장은 같이 와야 돼. 같이 오는 게 맞아. 와, 무슨 레이저네. 대균이 형 실제로 보니까 슬림하네. 익숙해져야지. 에이베이스가 형편 아니잖아. 다 똑같아. 여기가 테이블석이거든요. 도대체 어떻게 예매하냐고. 응? 아이유 콘서트 티켓 예매하는 것 같아 이거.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이거? 난 못하겠어. 몇 번을 실패했어 지금. 와, 근데 어떻게 했을까 진짜 다들. 와. 여러분 야구장은 같이 오세요. 같이 오는 게 맞아. 혼자 오면 쓸쓸해. 완전 그 경기 2시간 전에 입장을 하잖아요. 근데 그때 크림새우를 사면 미리 튀겨놓은 걸 팔아서 완전히 식은 걸 줘요. 근데 저는 이제 친구랑 경기 입장한 지 1시간 뒤에 4시 반부터 입장이라 했으면은 이제 5시 반쯤에 사면은 그때는 좀 다시 튀긴 게 나와서 그나마 이거보다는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오픈런 하시면은 미리 튀겨놓은 걸로 식은 걸 먹는다, 그게 싫으시면은 그냥 타이밍 잘 맞추셔가지고 그때 가시면 돼요. 페트 1리터는 이렇게 사이에 끼울 수 있다. 단 사람이 없다면. 제발 이겨! 와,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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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더블 더블 더블. 오, 좋은데.
KT 우승으로 1루 경기 공격을 실시하겠습니다.
뭐야? 아웃이네. 아, 뭐야? 헤이! 아웃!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야! 와, 또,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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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에러! 아하, 진짜. 아니, 진짜 징하네. 뭐야, 저거? 에러, 에러. 진짜 에러 미치겠다. 와! 못 따라, 못 따라, 못 따라. Nice, nice, nice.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아이고. 와, 조졌다, 진짜. 홀리 쉣. 다 들어오겠는데? 와, 다행이다. 어이구. <laughs> 상대 실책 출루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좌타자 저승사자도 이제 좌승사자 곽도규라고 이제, 예. 만약에 제가 이제 7을 보고 나갔는데 8, 9에 역전을 한다. 그러면 제 패배 요정입니다. 저는 안 갑니다. 이제 KT전 안 가요. 만약에 역전하잖아요. 역전하고 이기잖아요. 그럼 저는 KT전은 <laughs> 다시는 직관 안 옵니다. 아무튼 저는 버스 타면서 결과 한번 보고 좀 이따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하필이면 KT 두 번. 여러분, 야구 보지 마세요. 야구 절대 보지 마세요. 야구 보잖아요? 꼴등해도 마음이 아프고 1등해도 너무 속상해.
예를 들어서 음식점을 갔는데 거의 맛이 없어. 그럼 안 가요. 처음 가고 안 가고 말아. 굳이 그렇게 맛없다고 얘기하고 컴플레인 걸어봤자 저한테 득될 것도 없고 제가 그걸 말한다고 해서 제가 기분이 나아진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야구는 평생을 봐야 되기 때문에 싫어도 봐야 되고 좋으면 더 봐야 되기 때문에 에러 기세 좋게 1등을 하고 있는데 모든 지표가 좋아요. 뭐 장타율, 방어율 너무나 좋은데 에러가 심해요. 오늘도 에러 2개에 5실점이었어요. 선발 투수가 5실점을 했는데 5실점 할 때까지 무자책이었어요. 그럼 뭔 말이에요? 에러 때문에 점수를 줬다. 상대방이 잘 던져서, 상대방이 잘 쳐서, 상대방이 운이 좋아서 이기면 막 기분 나쁘진 않아요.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상대방이 못하고 있는데 에러로 인해서 점수를 주고 기회를 준다? 그러면 <laughs> 그건 아니지 않나요? 지금 우리 수비가 안 되면은 2군 내려가야 돼요. 에러가 계속 나온다? 특정 선수한테 에러가 나온다? 긴장감이 없는 거예요. 긴장감을 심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제 생각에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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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을 내리면 이제 에러만 없으면 그냥 무난하게 1위, 1위는 아니더라도 무난하게 상위권은 간다. 무난하게.